어, 교리의 렌즈를 벗어나서 성경을 읽자라는 거는 교리를 무시하자는 이야기가 아니라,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선용이고요. 신약 성서를 포함해서 일 세기부터 삼 세기까지의 기독교 문헌을 연구하고 어, 있는 연구자이기도 하고 동시에 또 중요한 학술서적을 번역을 하는 번역가입니다. 어, 저는 말씀드렸듯이 초기 기독교 문헌이라는 그 전공을 택했는데 그 안에는 신약 정경도 있고 그 다음에 소위 말하는 외경도 있고 초대 교회사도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 다방면으로 초기 기독교 운동 일 세기부터 삼 세기까지의 초기 예수운동이라는 그 특별한 사회적인 현상을 역사학적 방법론으로 공부를 하는 그런 작업을 이제 박사과정에서부터 지금까지 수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널리 보면은 신약과 초기 기독교 문헌 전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선택한 이유는 제가 처음에는 사실 제 관심 분야가 좀 좁았어요. 그래서 신대원 다닐 때는 역사적 예수 연구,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었던 예수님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은 어떤 분이었을까라는 그 궁금증이 정말 굉장히 컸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집중적으로 어, 시간을 투자하고 공부를 하다가 어, 어느 순간 그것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초기 기독교 문헌이라는 커다란 배경, 그리고 그 초기 기독교 문헌을 양성한 그 문화적인 종교적인 그리스 로마 시대, 그 다음에 유대교적인 배경을 공부해야 되겠다 싶어서 원래 역사적 예수부터 출발했던 관심이 점차 점차 초기 기독교 문헌으로 좀 더 확장이 됐습니다. 놀라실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신약학자들은 자기를 신학자가 아니라 역사가라고 규정을 합니다. 그 이유는 신약학을 하는 사람들은 교리에 얽매이지 않고 그 역사학의 방법론으로 주어진 사료를 바탕으로 차근차근 일관성 있게 그 연구를 하고 또 거기에서 결론을 도출하는데, 그러한 연구 방법과 과정과 결과에 어떤 개인의 신념, 신앙, 신학적 해석이 들어가는 걸 가능한 한 배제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든 자료에 정합적으로 부합하는 그런 논증, 그리고 거기에 나온 결론이라면은 타당성이 있다 또는 받아들일 만하다, 이 정도로 이제 학자들이 인정을 하고, 그래서 그런 세계 안에서는 가능한 한 신학적인 관심사, 예를 들어서 예수님은 신이었는가, 예수님은 하나님이셨는가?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알 수 없다라는 불가지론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기도 하고요. 어떤 부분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지만, 예를 들어 예수님의 어, 수난사화 때, 수난을 받으실 때 재판 절차 과정이 어땠을까? 이런 것을 구체적으로 그 당시 상황, 역사적인 배경과 문화적인 맥락에서 해석을 하고 이해하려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희들은 신학자가 아니라 역사가다라고 스스로를 생각하고 있는 거죠. 독립연구자라는 것은 사실 어, 제도권, 구체적으로 말하자면은 어떤 교단, 교육기관에 속하지 않으면서도 계속 학문적인 연구를 수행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 독립연구자가 되는 이유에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저로서는 예를 들어서 그 학계를 떠나지 않고 그러면서도 또 교단 신학에 얽매이지 않으면서 제가 원래 배웠던, 익혔던 그 학문을 그대로 계속 연구하고 추구하고 한다는 입장에서 저 스스로를 독립연구자라고 하고 있고, 기존의 학자들, 학교에 있는 학자들과 똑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신약학회에서 발행하는 신약논단이라는 학술지의 어, 편집위원으로 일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다른 학술지의 리뷰어, 그 다음에 편집 이런 것들을 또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학회에서도 발표를 하고, 그래서 어, 학자들이 하는 그대로의 그 역할을 그리고 기능을 계속 하고 있되 교단의 배경 이런 거에서는 벗어나 있고 조금 더 자유롭다라는 입장에서 독립연구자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참 감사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또 이제 받았던 그 피드백 중에 하나는 예수님의 마지막 행적들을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기대를 가지고 책을 읽었는데 너무 건조하고 어떤 깊은 묵상할 만한 거리가 없었다라는 그런 피드백도 받았고, 어떤 분에게는 너무 지나치게 개방적인 그런 내용을 담고 있다라는 그런 피드백도 받았습니다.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 예수님의 마지막 행적을 어떤 식으로든 정말 알고 싶어하는 그리스도인들, 그 역사적인 관심이든 신학적인 관심이든 목회적인 관심이든 이런 분들이 어, 이 책에 관심을 가지고 구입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떤 부분들은 실망을 하셨겠지만 제가 볼 때는 그 사순절 기간이야말로 예수님의 수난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복음서 자료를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기회가 아니었나 싶고, 그러한 작업을 할 때 이 책이 좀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 복음서 연구가 사실은 굉장히 오래, 오랜 그런 그 역사를 가지고 있고 그만큼 축적된 지식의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그러한 내용들이 이렇게 자연스럽고 어떤 상식적인 내용으로 한국 교회에 자리 잡지 않았다라는 것이 제, 저의 관찰이었고, 그래서 그 부분들이 많이 아쉬웠어요. 성경을 조금 더 깊은 그런 눈을 가지고 읽는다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가르쳐주는 아주 좋은 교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믿음은 여전히 변함이 없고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내 복음서라는 이 글의 특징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을 어떻게 조금 더 좀 날카로운 눈으로 꼼꼼하게 읽어 내려갈 수 있을 것인가 라는 부분에 이 책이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 부분이 좀 더 상식적인 그런 수준이 되고 많은 분들이 이걸 받아들이게 된다면은, 그러면은 그것보다 좀 더 나아가서 많은 우리나라 기독교계의 많은 그 이슈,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또 성서적으로 고찰하고 비판하고 반성하는데 밑거름이 될 수 있을 거라, 어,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작업을 했습니다. 이 책은 워낙에 좀 방대한 책이고 그 전문 학자들도 책을 읽기가 쉽지 않다라는 말이 많았습니다. 어, 그런데 워낙에 중요한 책이어서, 그리고 현대 그 한국 기독교인들 사이에서 바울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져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좀 어려운 책이지만 어, 그대로 묻히는 게 아, 안타까워서 좀 내용을 조금 더 가독성이 있게, 접근성이 있게 만들려는 그런 생각으로 간추린 판을 생각하게 되었고, 원래 이거는 제 아이디어는 아니고 바울과 팔레스타인 그 책을 내었던 발행인의 어떤 제안이 있었고, 저도 그 뜻에 공감을 해서 또 이 작업을 맡게 되었습니다. 어, 책을 간추릴 때는 가능한 한 책의 흐름이 읽을 때 끊, 끊기지 않게, 그리고 또 방대한 그 일 차 자료를 그 인용을 하고 있는데 어떤 부분은 좀 불필요하다. 그러니까 다섯 개의 예를 들었다면 저는 한두 개 정도로도 충분히 어, 전달이 될 것이다 라고 해서 그런 것들은 또 생략을 하고, 또 어떤 흐름에서 좀 벗어난 세부적인 이야기 이런 것들을 생략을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어, 바울과 팔레스타인 유대교의 논지를 그대로 훼손하지 않은 채, 그렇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 데는 조금 훨씬 도움이 되는 그런 어, 책을 어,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이 책은 사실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나온 책이니까 굉장히 오래되었죠. 오래되었는데 이 책만큼 신약학계 전체의 패러다임을 바꾼 책은 흔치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책이 사실 이제까지 번역이 되지 않고 샌더스가 이랬다더라 저랬다더라 하는 식의 이 차 자료들만 있었던 형편이었죠. 그래서 이 책을 이해하지 않으면, 이해하지 못하면은 바울에 관한 새 관점, 그리고 또 전통적인 관점과 새 관점의 차이, 그 다음에 새 관점 이후로 새 관점을 넘어서려는 학자들의 최근 노력, 이런 것들을 이해하는데 이 책을 읽지 않으면은 그 사상 누각을 쌓는 것과 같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이 책을 먼저 읽고 그 다음부터 차근차근 고민을 하고 바울 해석의 그런 흐름을 잡아 나가면은 그것이 가장 이, 이상적이겠다. 이거는 학자들뿐만이 아니라 또 학생들에게도 분명히 필요한 작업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 관심을 가지고 그 다음에 결국에는 출판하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갈라디아서는 원래 기독교 사상이라는 잡지에서 제가 그 제안을 받고 연재를 했던 글입니다. 성서와 설교라는 그런 꼭지로 어, 연재를 했는데, 기본적으로는 갈라디아서가 어, 이제까지 가지고 있었던 칭의 논쟁, 어, 그거 중요하지만 그것뿐만이 아니라 갈라디아서라는 편지 전체가 가지고 있는 흥미진진한 내용, 그리고 그 내용을 어떻게 이제 설교에 반영시킬 수 있을까라는 것을 고민하면서 갈라디아서 내용 전체를 어, 소개를 하고, 또 거기에서 학술적인 논쟁이 어느 지점에 있었는가도 소개를 하고, 그것이 또 현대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에 어떤 그런 적실성이 있는가, 그리고 적용점이 있는가를 어, 고민을 해가면서 어, 썼던 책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연재되었던 것을 하나로 묶고 거기에 좀 다듬어서 일-, 어, 다듬고 또 부록을 보완해서 어, 낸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교리의 렌즈를 벗어나서 성경을 읽자라는 거는 교리를 무시하자는 이야기가 아니라, 교리 역시도 사실은 어, 성경 해석, 성경 읽기에 기반을 두고 있는데요. 어느덧 그 교리가 화석화되어서 성경 본문과 좀 동떨어진 내용에 몰두하는 경향이 어, 생기게 되었고, 또 현재도 그런 부분들이 적잖이 보입니다. 성경이 가지고 있는 내용, 전달하려고 하는 내용을 그런 틀 없이 마치 처음 읽는 내용, 마치 처음 읽는 문서처럼 읽을, 읽을 때 그 성경이 우리에게 어, 가져다주는 충격, 그 다음에 깊은 인상, 그리고 이전까지 보지 못했던 것들, 그 갈라디아서가 칭의 말고도 다른 내용들을 중요시하고 있다는 것들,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길이 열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다소 도발적이지만 교리적인 렌즈를 벗고 성서를 읽자라고 그렇게 제안을 했던 것입니다.
그게 사실 낯설게 읽는다라는 것은 선입견, 선입관에서 벗어나서 읽는다라는 뜻인데, 사람은 사실 선입견에서 벗어날 수는 없는 존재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그거에서 벗어나려는 노력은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쉽지는 않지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익숙한 성경, 개역 어, 개정이나 개역 한글로 계속 읽다 보면은 눈에 익어서 그냥 읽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익숙하다는 것과 그 내용을 어, 정확히 안다라는 것은 사실 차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낯설게 읽기 위해서는 그리스어를 읽을 줄 아는 사람들이 그리스어 본문으로 어, 읽는 것, 그렇지 않다면은 개역개정과는 다른 전통의 성경 번역들이 여러 가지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성경들을 읽다 보면은 어? 여기에 이런 내용이 있었구나 라고 예전에는 그냥 지나갔던 것이 새롭게 다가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 체험들이 성경을 읽을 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면은 이전에 보이지 않았던 것이 낯설지만 새롭게 다가오고 그 내용들을 좀 더 묵상하게 되고, 그러면서 조금 더 성경 읽는 그런 눈이나 성경의 내용을 이해하는 그런 폭이 넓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또 교리 논쟁, 칭의 논쟁도 중요하지만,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으로 표현되는 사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어, 제대로 된 복음 이해는 늘 행동의 변화를 열매로 맺는다라고 하고 있지요. 조금 더 나아가면은 복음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다라는 게 바울 복음의 핵심이기도 하고요. 제 책 갈라디아서를 읽으시면은 믿는다는 것이 무엇이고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과 삶의 커다란 변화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라는 점. 그래서 정말 누가 봐도 다른 삶을 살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 이것이 지금 바울이 갈라디아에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이라는 점을 저는 계속 그 책에서 강조를 했고요. 그 행동의 변화는 결국에는 지금 한국 기독교의 떨어진 어떤 위상과 신뢰도를 다시 높이고, 또 교회의 활력, 그 다음에 청년들이 교회와 성경에 대해서 다시 관심을 가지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어떤 어, 너무 원대하지만 그렇지만 그래도 놓을 수 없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어, 그 책에서 전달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저는 음, 기독교의 유산이, 지적 유산이 굉장히 방대하다라는 것을 끊임없이 이제 시간이 될 때마다 강조를 하는데요. 기독교는 맹목적인 신앙 그리고 무식한 종교 이런 것이 아니라 당대의 지적 조류와 성실하게 조응을 하고 반응을 해온 그런 종교입니다. 그 지적 유산은 우리가 사실 조금만 노력을 하면은 금방 찾아볼 수 있고요. 그 지적 유산 안에서 기독교의 메시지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풍성함, 그리고 여전히 우리 삶의 적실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아셨으면 좋겠고, 저는 그 소개하는 과정에 어떤 일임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서들을 번역을 하는데 좀, 어, 제 시간을 많이 들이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그 한국교회에서 많이 이야기되지 않는 그런 그 학술적인 부분, 조금 심도 있는 부분들을 학생들에게 소개하고 또 공부하려는 열의를 조금 더 진작시키고 그러고 싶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저와 같이 공부를 같이 하고 싶다든지 아니면 지적유산, 그리스도인들이 남긴 지적유산을 조금 더 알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제가 한 번역이나 강의를 통해서 일어난다면, 그리고 알고 싶다, 그리고 재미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좋은 의미에서 전염된다면 저로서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기쁠 것 같습니다.